네, 안녕하세요. 밴쿠버 지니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로히드의 랜드마크 시티 오브 로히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시티 오브 로히드의 가장 큰 장점은 우선 location, 그리고 두 번째는 amenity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location이 왜 좋냐면요. H마트나 한남마트 같은 한인 상권이 바로 도보로 갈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왼쪽 이 시티 오브 로히드의 서쪽에는 로히드 몰이라고 재개발을 앞두고 있는 몰이 있어요. 이제 그쪽에 뭐 스타벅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음식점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스카이트레인도 바로 도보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고요. 이 시티 오브 로히드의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또 amenity 빌딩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그 amenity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는 건데요. 우선 그러면 제가 오늘 showing이 있는데 showing하기 전에 amenity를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러 가보시죠. 네, 제가 지금 amenity에 들어왔고요. 보시면은 concierge가 바로 있어요. 그래서 concierge는 거의 대부분 계시는데 오늘은 없네요. 제일 좋은 gym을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이제 이쪽에 뭐 조그만한 이런 game room이 있고요. 그래서 당구, 포켓볼 이런 거 치시는 분들은 친구분들하고 이렇게 노셔도 됩니다. 제가 gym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그리고 지금 이곳은 시티 오브 로히드 amenity 빌딩의 이제 아래층인데요. 보시다시피 craft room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저를 따라오시면은 이쪽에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뭐 소파들, 이런 chair들이 있는 공간이 있고, 이 공간이 왜 좋은가 하면은 여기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방 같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앉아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노는 거 구경하실 수 있고요. 또 보시면 여기 또 게임, 아케이드 요거 하실 수 있게 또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뭐 한 번도 안 해봤지만. 그리고 이제 라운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한 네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라운지는 full kitchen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레인지 있고 스토브 있고 이제 싱크 있는 dining 라운지가 있고요. 그리고 뭐 게임 라운지, 이쪽에서 게임 하실 수 있는 또 게임 라운지도 있고, 여기는 사이즈가 더 큰 엔터테인먼트 라운지라고 해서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라운지들, 그래서 여기도 또 다른 게임 라운지, 그리고 뭐 멀티미디어 라운지 해서 지하에는 라운지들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보증금, 이제 deposit 내시고 이용료 내시면은 예약하셔서 자유롭게 쓰실 수 있습니다. 제가 교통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저는 지금 그 amenity 시설 저층에서 이제 나왔는데요. 오른쪽에 바로 로히드 스카이트레인 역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빨간 지붕 있는 데가 한남마트예요. 한남마트 있고 이제 한인 상권이 저기 모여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유닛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고자 하는 이 집은 2bed 그리고 2bath 유닛인데요. 사이즈는 700 square feet 정도 됩니다. 가격은 67만 9천 불에 현재 나와 있어서 첫 집 구매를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좋은 가격의 유닛인데요. 우선 kitchen 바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지은 그런 콘도다 보니까 또 냉장고도 이렇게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오븐도 빌트인 오븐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는 독일 브랜드인 이제 보쉬 브랜드고요. 스토브도 이제 보쉬 렌지이고 또 이것도 가스예요. 그래서 당연히 가스는 strata fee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4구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싱크, 이렇게 microwave까지 다 하나로 되어 있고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버나비 마운틴이 또 이렇게 또 예쁘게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버나비 마운틴이 보여요. 그래서 아예 view가 없는 그런 집보다는 훨씬 좋고요. 이 지금 나와 있는 발코니 사이즈만 거의 한 150 square feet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발코니도 굉장히 넓고 이제 view까지 다 갖춘 알찬 그런 유닛입니다. Living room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은 소파를 두시진 않았지만 이쪽에 소파를 두시고 이제 TV 이렇게 벽걸이로 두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장 하나 하셔서 그 위에 TV를 놓으셔도 되는 그런 사이즈고요. 제가 바로 master bedroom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master bedroom이 있고 또 master bedroom에서도 이렇게 북향으로 해서 버나비 마운틴이 굉장히 잘 보여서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walk-through closet이 바로 옆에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master bedroom에 딸린 ensuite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창문이 없는 bedroom이 하나 있어요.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이쪽에 single bed 하나 놓고 이제 데스크 하나 놓으시면은 충분한 그런 사이즈고요. 당연히 여기 옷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은 나중에 뭐 가구 같은 거 옮기실 때 필요하시면 이렇게 또 여닫으실 수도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집입니다. 바로 bedroom 앞에 또 second 욕실이 하나 더 있어서 two bedroom two bath입니다. 이 two bath가 half bath가 아니라 full bath예요. 그래서 욕조 있고 two bed two full bath에 가격도 너무 괜찮은 67만 9천 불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City of Lougheed, 뭐 amenity, 그리고 로히드 동네, 그리고 유닛까지 잘 구경하셨고요. 궁금한 점이나 showing 요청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밴쿠버 지니 부동산 778-682-7817번을 연락 주시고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